자, 촉촉하니 밖에 비가 부슬부슬 내리는 이런 날에는 막걸리 한 잔 아니겠습니까? 아마 유산균도 좀 섭취해줘야 돼요. 그래야 유산소 운동을 하죠. 아, 다 굴전입니다. 굴전. 미친 듯이 많죠? 아, 거의 처음 하는 겁니다, 요리는. 그냥 인터넷을 참고하세요. 굴이 이렇게 살아있어. 한 봉지 다 했어. 굴회도 좀 먹을 거 그랬나? 바로 이 맛이야. 굴은 역시 소굴도 있고 동굴도 있어요. 소굴은 소들이 많은 굴, 동굴은 동쪽에 있는 굴. 재밌죠? 아, 오, 예. 융예. 치킨무보다 요 무슨 고추냐? 미니 고추인가 이거? 이거 장아찌 진짜 짱이야. 와, 오이지도 한번 먹어주고요. 내장식, 보양식, <coughs> 보양식입니다. 아, 아따. 막걸리 이렇게 흘리면서 먹어야지 맛있지. 아, 굴이 실합니다. 예. 이제 이번 겨울에는 굴을 많이 먹네요. 굴의 그 향. 바다의 향 아니겠습니까? 초간단 혼술입니다. 쫄 귀엽지? 이제 1.7리터짜리입니다. 이 막걸리도 가성비가 좋습니다. 다른 거 두 통 살 돈으로 이거 하나면은 뭐냐? 다른 거 두 통 사봤자 1리터가 안 되는데 1리터가 넘습니다. 네 통 살 돈이에요. 부드러워. 누구처럼? 나처럼. 굴은 상하니까 냉장고 며칠 놔놨는데 빨리빨리 먹어버렸어. 오이 지지지. Very nice. 거부기 먹방. Mr. Comic mukbang.
아, 이게 cave 팬케이크인가? 네, 동영상 해시태그 달 때 영어를 쓰다 보니까 영어가 늘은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글로벌 아니겠습니까? 글로벌 거북이. 글로벌보다 마당발이 낫겠죠? 난 마당이 없는데? 난 마당이 없는데. 와, 따 맛있다. 어마무시하다. 와. 비가 오면 또 누가 오겠어요? 비가 오면 김태희도 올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. 재밌죠? 큰 건 나중에 먹어야지. 조금씩 아끼자, 아껴, 아껴. 아. 이제 굴전이 끝나갑니다. 굴전이 끝나가기 때문에. 굴이 굉장히 비싸요. 세일을 노려보세요. 재래시장이 조금 싸긴 한데 집 앞에 마트도 세일할 때 한번 해보세요. 정말 뭐 봉지굴로 먹어도 돼요. 나는 생굴이었지요. 오늘도 good night.